안녕하세요. 2월 11일 미라클 모닝 수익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GOYA dominance 먼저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YA dominance 현재 42.1점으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전 시간 대비 1포인트 1점 하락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dominance 표를 켜서 열어서 보게 되면 dominance 표 현재 위아래로 왔다 갔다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할 때 변동의 폭이 19점에서 위로는 57점, 57.9 이런 식으로 아래와 위를 좀 왔다 갔다 폭이 큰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폭이 커졌다가 지금은 조금 작아졌다가 하고 있는 모습이고, 전 저점은 이렇게 되면 전 저점은 31점, 전고점은 50점 요 사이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는 42점으로 어쨌든 플러스의 점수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플러스의 점수인데요. dominance 표상 뭔가 상승 추세나 하락 추세로 나와 있는 명확한 상태는 아니다, 좀 애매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로스터님, 스텔라님, 김동훈님 안녕하세요. 자, market dominance 보게 되면 총 볼륨 2조 3,347달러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자리 2조 3천대를 계속해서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 2.64% 하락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켓 볼륨 거래량이 조금 줄어들었다. 시장이 조금 전 시간, 전일보다 약화되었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테더의 dominance 열어서 보게 되면 USDT dominance 계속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7.9에서 지금 계속 더 올라가지는 않고 7.9에서 머무르고 있는 상태인데요. 어쨌든 dominance 표의 흐름, 추세상 계속 상승하는 추세를 보실 수가 있다. 그래서 테더 dominance의 상승은 사실은 우리한테 긍정적이지는 않죠. 돈의 점유율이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돈의 점유율이 하락하게 되면 코인의 점유율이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긍정적인데, 반비례, 테더랑 코인의 점유율은 반비례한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테더 dominance 상승 중이고요. 비트코인 dominance는 아래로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오는 좀 횡보를 하고 있는 그런 흐름 보실 수가 있겠네요. 다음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여기 12시, 1시, 12시, 1시, 그러니까 오후네요. 어제 오후 1시, 2시 요때 이렇게 쭉 하락을 했다가 다시 횡보하고 있는 이런 흐름 보여지고요. 내려온 상태에서 횡보고요. 탑10 같은 경우도 올라갔다가 내려온 상태에서 지금 횡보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lt 같은 경우는 서서히 조금씩 올라가고 있기는 한데 뭔가 이제 명확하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alt dominance 같은 경우는 10.11 점유율 보여주고 있어서 올라가고 있기는 합니다. alt의 dominance가 상승되고 있기는 하다. 조금씩 올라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는 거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다 횡보하는 그런 흐름이 보여지고 있네요. 양순모님, 엠프리님, 정종수님, 퀸님 안녕하세요. 자, 시그널표 보게 되면 현재 빨간색이 더 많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 시그널 같은 경우도 롱이 16.3%, 숏이 83.7%로 숏이 더 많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그널 라인 차트 보시면 계속해서 하락에 머무는 그런 흐름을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 프리미엄 시그널 라인이 계속 하락으로 올라가려다가 많이 올라가지 못했어요. 올라갈 때 쭉 올라가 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하고 올라가려다가 중간에서 다시 내려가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다. 그리고 스마트 시그널 보게 되면요. 스마트 시그널은 쭉 올라갔다가 쭉 올라가면서 스마트 시그널이 이렇게 먼저 올라가면 프리미엄 시그널 가격을 좀 끌어올려 주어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워낙 횡보이다 보니 그런지 끌어올리지 못하고 다시 내려오는 그런 흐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RSI 라인도 스마트 시그널과 거의 비슷하게 움직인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계속해서 숏 쪽으로 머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변동 시그널 보게 되면 프리미엄 변동 시그널이 롱 쪽으로 3개, 숏 쪽으로 2개. 그러니까 거의 이제 비슷하죠. 그리고 RSI 변동 시그널은 롱 쪽으로 10개, 숏 쪽으로 2개. 그래서 RSI 라인, 이 주황색 라인, 노란색 라인이 살짝 위로 8개만큼 움직일 것으로 보여지는 현재의 모습입니다. 비트코인 현재 68,600달러로 다시 7만이라는 가격을 뚫고 내려왔는데요. 비트코인 차트 볼게요.
비트코인 차트 보게 되면 현재 시그널 LA 시그널 나와 있는 상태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LA와 SS를 반복해서 계속 뜨고 있는데 스마트 라인과 고야 라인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LA 나오면서 고야 라인 밑으로, LA 나오면서 고야 라인 위로 갔다가 다시 바로 내려오면서 고야 라인 밑에 현재 캔들 위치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RSI 라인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0점 밑에 있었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프리미엄 시그널, S2 시그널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 하락의 방향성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전저점을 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지금은 여기가 현재 가격이고 전저점이 여기 구간이죠. 2월 9일 오후 여기 가격인데 2월 9일에 있었던 이 전저점 구간을 더 밑으로 뚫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저점 지지 받으면서 내려가고 있는 모습인데 더 내려가서 전저점을 뚫어줄지 지금 현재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더리움 볼게요. 이더리움 보게 되면 현재 스마트 시그널은 SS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SS 그리고 스마트 라인 고야 라인이 역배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RSI 라인은 0점보다 밑에 있는 모습을 또 보여주고 있고 내려오면서 이렇게 내려오면서 S3 시그널 확인이 됐습니다. S3 나오면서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실 수가 있다. 이더리움은 숏 방향으로 보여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 보시면 전저점을 여기서도 체크를 해주시면 좋아요. 여기가 전저점이고 내려오면서 거기보다 살짝 내려갔어요. 여기 꼬리쯤. 여기 구간에서 지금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항상 보실 때는 지지와 저항선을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거래에 수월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XRP 볼게요. 박상균님 안녕하세요. 배정수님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XRP 같은 경우는 SS 뜨면서 스마트 라인과 고야 라인이 역배열, 현재 역배열이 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스마트 라인과 고야 라인이 역배열인데 간격이 넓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현재 의미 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태 보실 수가 있죠. SS 뜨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내려온다라기보다는 여기서 조금씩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 RSI 라인은 0점보다 밑에서 계속 위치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프리미엄 시그널 S2 시그널 뜨면서 약간 하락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저점 기준으로 봤을 때 여기가 전저점이죠. 전저점까지 아직 오진 않았는데 전저점 구간에서 지금 여기 구간에서 지금 머무르고 있는 상태라서 한 번 더 내려갔을 때 전저점을 뚫어줄지 오늘은 그거를 조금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횡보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위와 아래에 선이 있어요. 이렇게 고점, 저점 요 정도 이 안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죠. 그러면 여기를 어디로 뚫어줄지, 어디로 먼저 뚫어줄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립니다. 배정선님 감사합니다. 허윤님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하세요. 몰튼 브라운님 고야 식구들 오늘도 파이팅. 네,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자, 여기 XRP까지 이제 체크를 해봤고요. 전반적으로 횡보를 계속해서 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주 지루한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데 박스권으로 만들면서 위아래 고점과 저점을 이게 선에 그어 놓고 그 안에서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태라서 어디를 먼저 뚫어줄지 보는 것이 관건일 것 같고요. 다음 우리의 ZEC 볼게요. ZEC 보게 되면 스마트 시그널, SS 시그널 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저점과 고점 체크를 해보시면 여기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이 스마트 채널 같은 경우가 스마트 라인 쭉, 스마트 채널 쭉 내려오고 이렇게 밑에 스마트 채널이 지금 여기서는 또 이렇게 위로 올라갔네요. 그래서 좀 추세를 파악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스마트 채널 흰색 선은 어떻게 쓰시는 거냐면 여기 위에 이 구간을 보세요. 이 구간을 보시면 밑으로도 이만큼 열려있고 위로 이만큼 열려있다라는 뜻이에요. 근데 지금 점점 점점 열려있는, 밑으로 열려있는 구간이 좁아지죠. 그렇다라는 거는 이제 밑으로 숏으로 내려갔을 때 지지선이 점점 올라왔다는 뜻이에요. 지지선이 여기 멀리 있다가 점점 점점 올라왔다라는 거를 이제 좀 체크를 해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절대적인 건 아니라서 그냥 그렇게 보는 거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이걸로 이제 지지선이 올라올 건지, 그러니까 여기서 지지를 계속 만들어 줄 건지 아니면 더 하락이 열려 있는지 그거를 조금 체크를 해보실 수가 있는데 100% 아닙니다.
네, 스마트 채널 그렇게 활용하시는 거고요. 현재 스마트 라인과 고야 라인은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SS 시그널 떠 있는 상태이고 고야 라인 밑으로 캔들이 내려와 있고요. RSI 라인 0점보다 밑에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서 숏의 모습을 하고 있죠. S3 시그널도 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바이오 볼게요. 바이오 보겠습니다. 소재수님 안녕하세요. 김영현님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스마트 차트, 바이오 스마트 차트 먼저 체크를 해보면요. SS 시그널 뜨면서 고야라인 밑에 내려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SS 고야라인 위로 올라와 있다가 SS 뜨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렇게 쭉 하락을 하는데 이것도 사실은 전저점 구간을 이렇게 돌파를 하지는 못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여기 앞에 꼬리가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앞에 꼬리 구간에서 밑으로 돌파하지 않고 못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스마트라인과 고야라인은 역배열의 모습을 하고 있고요. SS 시그널 뜨면서 SS 시그널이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 RSI 라인 0점보다 밑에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프리미엄 차트에서는 S3 시그널 유지가 되고 있는 상태네요. 밑에가 S3, 위에가 역배열이다. 그러면 저는 이제 하락으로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밑에 프리미엄 차트 시그널이 우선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이 이제 고야라인과 스마트 라인의 정배열과 역배열이 또 우선시가 되어야 할 텐데, 저는 이제 그런 형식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마트 시그널이 되겠고요. 그래서 현재 숏의 방향성을 좀 하고 있는데요. 저점을 뚫지 못하고 있는 상태죠. 애니메 볼게요. 애니메 코인 보게 되면 현재 스마트와 고야 역배열입니다. 거의 붙어있는 상태인데 여기 태그를 보시면 스마트와 고야가 거의 이제 붙어있는 상태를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RSI 라인이 위에 있는 거야 아래에 있는 거야 이렇게 마우스 올려보시면 색깔이 초록색이죠. 초록색이면은 이제 아래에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근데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 모를 만큼 크게 의미 있게 뭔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상태는 아니에요. 거의 0점이랑 붙어 있는 상태라서 움직임이 거의 없는 상태를 또 보실 수가 있습니다. SS 시그널 떠 있는 상태이고요.
프리미엄에서는 S3 시그널이 떠 있어서 GOYA 라인 밑에 캔들이 위치하고 있네요. 위로 스마트 프리미엄에 S3 떴지만 GOYA 라인 위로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이렇게 가격이 조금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 상태에서 가격이 이렇게 옆으로 가는, 추세가 옆으로 가는 횡보의 흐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봤을 때 전반적으로 오늘은 횡보의 장입니다. 그래서 상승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하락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보시면 시그널 계속 바뀌면서 숏인지 롱인지 헷갈리게 하고 있는 상태예요. 이런 상태에서 여러분 주의하실 점이, 횡보가 있으면 그 다음에 횡재가 있대. 그래서 어느 한쪽의 방향성을 미리 예측을 하시고 그쪽으로 걸어두실 수 있는데, 걸어두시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은 이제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지금 비트코인이 SSLL 이런 식으로 뜨잖아요. SS 떴어요. SS 떴는데 수익이 크게 나지 않은 상태에서, 거의 나지 않은 상태에서 LL이 뜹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제 앞에서도 횡보를 했으니까 이거 계속 왔다 갔다 하겠지 하면서 LL을 무시하고 숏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갑자기 위로 올라가 버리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죠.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LL이 떴다가 SS가 떴는데 그냥 횡보하겠지 하면서 유지를 하고 있어 버리면 그 방향대로 갑자기 쏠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주의를 하시고요. 횡보를 할 때는 또 시그널이 자주 바뀌어요. 그러니까 자주 바뀌는 그 시그널을 잘 따라가시는 게 관건인 것 같습니다. 아니면 아예 거래를 하지 않는 거. 거래를 한다라고 하면 시그널 잘 따라가시고 손절 잘 하시고 손절 짧게 걸어 놓으시고 뭐 이런 원칙을 좀 가져가시면 좋겠고, 아니면 아예 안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멀티 차트 보면서 오늘은 진입을 하고 싶은 뭔가 그런 코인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BNB 코인이 잘 내려가고 있네요. 바로 찾았어요. 한번 뜯어서 볼게요.
지금처럼 대부분 시그널이 숏인 상황, 박스권 횡보일 때 박스권 고점에서 숏으로 진입해도 될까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저는 이제 말씀드릴 때 트레이딩에 정답은 없다고 말씀드려요. 정답은 없는데 수익만 내면 올바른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수익만 내면 되죠. 그런데 사실 저희 차트는 그렇게 설계된 차트는 아니에요. 박스권 고점과 저점을 활용하라고 만들어진 차트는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게 되면은 박스권 고점 저점 이렇게 활용하시는 트레이딩을 하시면 역추세 매매를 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조심스러운 점은 있죠. 뭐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하실 때 방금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손절을 잘 걸어 놓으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시그널 방향대로 뭔가 갔을 때 빠르게 뭔가 추세 전환을 추세를 계속 읽고 계시면서 조금 예민하게 하셔야 될 건데 그거는 조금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어서 이게 아무래도 그러니까 박스권 저점과 고점 체크를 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저점 고점 이렇게 위아래 체크해두고 이렇게 위아래 체크해두고 여기서 롱 사고 SS인데 여기서 롱 타고 LL인데 여기서 숏하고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심리적으로 불안해요. 해보시면 이게 불안하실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굳이 그렇게 해야 되나 하는 생각은 있어요. 근데 이제 제가 정답은 아니고 그냥 저의 생각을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시그널 반대로 하면은 불안해요. 불안한 거는 있어서 계속 신경을 쓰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횡보를 하면 문제가 뭐냐면 이제 내가 진입을 했어. 근데 그 상태에서 이렇게 고점 저점 해가지고 갈 수도 있죠. 예를 들면 SS 뜬 상태에서 여기서 롱 이렇게 밑에 저점이라고 생각하는 구간에서 롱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수익이 안 나요. 예를 들면 지금 같은 경우도 그렇죠. 별로 수익이 안 나요. 아주 짧게 하시는 거 아니면 수익이 잘 안 나기 때문에, 그러면 이 구간에서 뭐 수익이 난 상태, 약간 수익이 난 상태일 수도 있고 약간 손실이 난 상태일 수도 있어요. 그 구간에서 계속해서 한마디로 물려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조금 이 물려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은 스트레스를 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건 좀 말씀을 드리고, 근데 정답은 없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저는 별로 하고 싶은 매매는 아닌데 요거는 근데 진짜 매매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네. 자, BNB 코인을 열어봤습니다. BNB 보니까 지금 SS 시그널이고요. 역배열로 지금 노란색과 분홍색 GOYA 라인이 벌어지고 있는 그림이 나와서 제가 좀 켜봤거든요. 그리고 GOYA 라인 밑으로 캔들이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보시면 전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가 몸통 저점, 여기가 몸통 꼬리, 이 캔들 꼬리, 이 구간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를 깨면 또 하락 추세로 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지는 상태인데 사실은 다른 코인들이랑 크게 다를 바는 없네요. 근데 고점이 조금씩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여기 고점, 아주 미세하게 고점 내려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네, 이렇게 저점과 고점 박스권으로 횡보보다는 살짝 더 내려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보다는 하락으로 힘이 조금 더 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에서 S3 시그널 뜨면서 이렇게 내려오고 있는 이런 상황을 보실 수가 있네요. 근데 이것도 횡보네요. 이것 또한 횡보입니다. 다른 제가 이제 멀티 차트를 열어서 보다 보니까 얘가 굉장히 이렇게 좁아져 있어요. 그래서 이게 조금 기울기가 있어 보여서 좀 들어간 건데 별로 그렇지 않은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도지코인 요런 거 이제 타점은 괜찮았죠? 여기 보시면 GOYA 라인에서 숏 이렇게, 여기 솔라나 같은 경우도 GOYA 라인에서 숏. 그러니까 스마트 라인이 굉장히 중요해요. 스마트 라인과 GOYA 라인 역배열인 거를 좀 찾아서 역배열이면 숏, 정배열이면 롱, 요 기준점을 잘 활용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프리미엄 시그널 또한 프리미엄 시그널과 스마트 라인 데드 크로스가 일치하는 거를 찾으시면 됩니다. 자, GOYA 리스트 들어가서 오늘은 필터 한번 써볼게요. 필터에서 데드 크로스 그리고 프리미엄 S 시그널 이렇게 체크를 하고, 시세 위치도 당연히 중요하죠. 시세 위치 GOYA 라인 밑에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만 체크하고 열어보면 많은 코인들이 있는데 조금 시그널 시간이 오래된 거를 찾아볼게요. AR, 뭐 SYN 이런 거 있네요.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역배열 이루어진 지 한참 됐네요. 요게 역배열 나고 나서 몇 퍼센트 하락을 했는지 보면 역배열 여기서 만들어졌고 쭉 내려가면서 11.63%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시그널은 계속 뭐 100시간 넘게니까 S2 시그널 나오면서 계속해서 여기 내려갔던 꼬리 지점까지 거의 오고 있는 하락을 하고 있네요. S3 시그널, S2 시그널 뜨면서 현재 27%까지 내려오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 횡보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시그널이 오래된 거 찾으셔가지고 들어가셔도 돼요. 시그널이 오래된 거 찾을 때 저는 초보 때 좀 그랬던 게 있는데 그 시그널 오래되면 금방 바뀌는 거 아니야? 이러고 한참 <laughs> 지켜보고 있었거든요. 왠지 오래된 거를 찾아서 얘가 롱으로 전환될 때 들어가면 엄청 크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서 기다리고 있고 막 그런, 아니면 막 저점이라고 생각하는 구간에서 잡고 그랬는데 이런 코인들을 보면 아주 조금씩 계속 내려가더라고요, 진짜. 네, 그래서 이런 시간은 크게 뭐 그거 때문에 오래됐다고 해서 뭐 물론 오래됐다고 해서 계속 하락으로 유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그거를 롱 쪽으로 전환되니까 크게 먹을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는 너무 큰 오산이다 라는 거. 자, SYN이라는 코인입니다. 역배열 나고 나서 역배열 나고 여기 구간에서부터 지금 현재까지 계속해서 내려오고 있어요. 37% 하락을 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프리미엄 시그널에 S2 시그널 떠 있는 상태인데요. 그 다음 고야라인 근처에 왔을 때 만약에 잡혔다면 현재 36% 정도, 35% 정도. 그래서 요런 거 이제 고야라인 근처 왔을 때 잡아서 숏으로 거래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횡보일수록 진입할 게 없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 또한 지금 그렇고 잡코인으로 자꾸 눈을 돌리게 되는데 그랬다가 추세가 조금 잡히면 다시 돌아오셔야 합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잡코인의 움직임이 좀 크기 때문에 그거에 맞들리시면 안 돼요. 다시 돌아오셔야 합니다. 그래서 SSV라는 코인인데요. 역배열 나고 계속해서 역배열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요거는 고야라인 근처 갔다가 지금 왔네요. 그래서 한번 진입을 해볼만 하지 않나, 고야라인 근처 기다려볼만 하지 않나, 다시 기다려볼만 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코인입니다. SSV. 지금 고야라인에 있는 거 하나 있으면 찾아볼게요.
한 1, 2분만. 요거 FOGO라는 코인이네요. FOGO라는 코인 움직인 거 보면 역배열 나고 배열 근처에서 잡았을 때 현재 수익률 16% 정도. 참 진짜 저희 차트 신기하죠? 항상 그렇게 느끼는데 너무 신기합니다. S2 뜨고 20% 하락하는, 지금 고야라인 근처예요. 요거 한번 잡으시면 좀 짤목 정도는 일단 목표를 잡으시고, 그러니까 항상 진입했을 때 1차 목표 반익절을 짤목을 하시고 그 다음에 추세를 좀 봐가면서 뭐 추가로 뭐 더 시드를 태워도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항상 그런 식으로 추세를 좀 봐가면서 거래를 하시면 조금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RSI 라인 0점보다 밑에 있고요. SS 시그널이고 고야 라인 밑에 캔들 위치하고 있고 뭐 등등 봤을 때 숏으로 거래하기에 괜찮은 상태네요. 그래서 요거 한번 요렇게 필터 기능 활용해서 거래해 보시는 것도 오늘은 또 활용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 근데 이제 저런 코인들을 보시다 보면 계속해서 내려가는 것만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또 저 코인 차트만 열어놓으면 계속 숏인 것 같아요, 전체 장이. 근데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 등등, 그리고 고야 여기 dominance 계속 체크하시면서 추세 변화 보시면서 저런 코인들도 거래하셔야 됩니다. 항상 숲을 보고 나무를 보는데 숲을 계속 내가 지켜보고 있어야 돼요. 나무를 보고 거래를 하고 있으면서도 숲을 계속해서 이렇게 지켜보는 습관을 좀 들이셨으면 좋겠다 하는 거 말씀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나라 사랑도리님 답변 감사합니다. 안 해야겠네요. <laughs> 이 차트 자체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다 보니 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도 고야 차트와 함께 성공적인 트레이딩 되시기를 응원드리면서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